1200명 있지? 응. 전형가는 3분의 2니까 얼마야? 1200 나누기 3은? 응, 4 0 0 그러니까 800이 있겠지? 응. 롤러 블루이드는 <laughs> 750이나? 1200 나누기 8은 얼마야? 150에 오니까 750이 되겠지. 모두 가져오는 3X, 가져오게 는겠지 X. 1200은. 두개다 하면 얼마? 1550이지. 3X 겹치니까 빼주고 X를 더하면 되겠지. 이 X는 350이니까 X는 225가 되겠지.